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길 기도합니다. 오늘 성경 일독 스케줄은 마가복음 팔 장부터 십 장까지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팔 장부터 십 장까지 말씀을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마지막을 전하고 있습니다. 팔 장, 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는 이들을 위하여 다시 한번 긍휼의 마음을 가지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찌 보면 전에 보았던 비슷한 사건이 반복되어 일어나는 것 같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지 깨닫지 못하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비슷한 두 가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 말씀에 믿음으로 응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오히려 빵이 없어서 꾸짖고 계시는구나 하고 엉뚱한 말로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면서 한탄하고 계십니다. 참 더욱더 재밌는 사실은요, 벳새다로 가셔서 눈먼 사람을 만날 때 그 치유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누구인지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 이후에 십 장에 나오는 눈먼 바디매오를 고치시는 이야기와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제자들의 무지함을 비교하고 대조하기 위하여서 이야기를 그, 사, 그 이야기 중간에 배치한 것이지요. 즉 이렇게 눈먼 사람도 예수님을 보는데 너희 제자들은 왜 아직도 보지고 보지도 못하고 있느냐라고 가르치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고 수많은 가르침을 받았으며 기적을 보았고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빵을 함께 먹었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가 아직도 무엇인지도 모르냐라는 마가복음의 말씀인 것이지요. 눈이 있으면 좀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다른 기적과 달리 예수님께서 벳새다에서 눈먼 사람을 고치실 때에 두 번에 걸쳐서 고치시게 됩니다. 첫 번째, 눈에 침을 뱉고 손을 얹으신 후에 그 사람에게 무엇을 보이느냐라고 말했더니 그 사람은 사람들이 나무가 걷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을 얹으실 때 모든 것이 똑똑히 보였다, 그렇게 전하고 있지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왜 예수님께서 두 번씩이나 고쳤을까라는 물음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컨디션이 좀 안 좋으셔서 첫 번째 좀 잘 안 되셨나? 한 번만 가지고 부족했나라는 그런 좀 엉뚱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마가복음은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마치 예수님께서 눈먼 사람을 첫 번째 손을 대셨을 때처럼 무언가 보긴 보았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의미를 알지 못하였지요. 그 눈먼 사람들처럼, 사람처럼 베드로와 제자들에게는 두 번째 터치가 필요하였던 것이지요. 그들은 예수님과 지냈었고 예수님의 삶을 지켜보았지만 예수님을 진정으로 누구신지 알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들의 눈이 뜨게 되고 모든 것을 잘 보이게 되는 것을 마가복음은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말하였지만 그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오해하면서 그 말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붙잡고 항의하였다라는 구절이 나오게 됩니다. 절대로 그렇게 될 수 없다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의하였다라는 말로 조금 완, 완곡하게 그 의미를 표현하였지만 헬라어인 에피티만이라는 단어 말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질책하실 때 혹은 훈계하실 때 쓰이는 말이었습니다. 즉 베드로가 예수님을 훈계한 것입니다. rebuke 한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꾸짖고 가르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에 관한 예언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 고난과 죽음의 수난을 받으신다면 그 모든 수난이 자신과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겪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사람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보았던 것이지요. 마치 귀가 먼 사람처럼, 눈이 먼 사람처럼, 그 바디매오처럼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한 상태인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며 제자들을 보며 우리의 신앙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면서 얼마나 우리의 시각과 판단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이 전부인지, 그런 우리의 신앙이 가지고 있었는지 생각해 봅니다. 귀가 먼 사람, 눈이 먼 사람, 바디매오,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였음을 고백합니다. 수많은 설교를 들었으며 수많은 시간을 통해 주님과 대화하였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며 눈물을 흘렸지만 진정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나의 시각을 버리지 않고 변화되지 않았다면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훈계하는 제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는 삶입니다. 내겐 소중한 것이 있지만 주님이 더 소중하시기에 그것을 포기하는 삶이지요. 그것은 나에게 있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정해놓은 성공이 될 수도 있으며 내가 이뤄놓은 명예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 삶에 소중하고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내 자녀가 될 수 있고 내 부모님이 될 수 있고 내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주님이 계셔야 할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자기를 부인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로마 제국의 사형 제도였습니다. 십자가형은 역사상 가장 무서운 형벌 제도로 알려져 있지요. 그 이유가 십자가에 오랜 기간 동안 달려서 그것을 받는 고통 때문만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받을 수 있는 모든 굴욕과 모욕과 치욕을 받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 당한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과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이에게 다가오는 동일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는 중한 죄인이나 정치범에게만 내려지는 형벌이었습니다. 이런 형벌을 져야 한다는 것, 그것이 제자가 되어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말씀은 따르기 힘든 아주 어려운 제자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고 계신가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계신가요? 물론 예수님과 같은 순교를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는 우리의 삶을 다시금 주님 앞에 헌신하며 약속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삶의 기준이 바뀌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컨트롤하고 지배하고 통제하려 했던 그런 삶에서 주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심을 의지하는 것, 그분을 위해 희생하며 고난을 감내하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의미인 것이지요. 내가 정해놓은 방법으로 내가 판단해 놓은 그런 판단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분의 이끄심과 순종을 겸허하게 받는 것, 그것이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담아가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서 아주 작은 아이까지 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사순절은 전에 내가 좋아했던 것을 잠시, 잠시 동안 포기하고 금욕과 절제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나의 신앙의 결단이라면 좋겠지만 어떤 행동을 위한 결단이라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순절은 우리가 다시금 예수님과 동행해야 하는 영적 여정임을 상기시켜주는 기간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훈련인 예배, 기도, 금식, 말씀 묵상, 정의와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내 자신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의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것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순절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따라가는 아주 특별한 영적 여정인 것이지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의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길을 나서십니다. 그 길은 갈릴리에서 예수, 예루살렘을 향하는 물리적인 여정뿐만 아니라 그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시는 영적인 여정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 의미를 모르는 제자들에게 그 영적 여정 가운데서 주님의 고난, 죽음, 부활의 의미를 세 번에 걸쳐 계속하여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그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내가 죽는 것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다시 삶, 다시 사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임을 우리 함께 고백하기 간절히 기도합니다.